안녕하세요, 땡스파파입니다. 어, 오늘 영상은 어, 어떤 분께서 댓글로 질문을 하셔가지고 그 질문에 대한 어, 대답으로 영상을 만듭니다. 어, 오늘 들어온 질문은 뭐냐면, 일을 많이 한 날 어, 보통 이게 복사뼈, 그러니까 이제 가쪽의 복숭아뼈에서 통증을 느끼신다고 했어요. 근데 이제 자다가 막 거기가 막 너무 저리고 아파서 깨기도 하고, 그리고 좀 마사지를 해주고 다시 잠들고 이러신다고 하는데, 어, 그게 왜 그러냐면 그쪽에 이제 복사뼈까지 가는 근육이 있는데 그 근육이 이제 복사뼈 주변에서 이제 순환이 잘 안 되고 너무 이제 과사용으로 인해서 당기게 되니까, 그러면서 이제 그 부분이 아프게 되는 거예요. 한번 그 근육이 뭔지 보면 여기 그림 보이죠? 제가 급하게 영상을 찍고 있어서 그냥 그림에 대고 설명을 할게요. 여기 보면 이게 우리 발의 바깥쪽이에요. 옆면, 옆모습이죠. 발의 이 옆모습 여기 보이죠? 여기 보면 무릎 옆에, 무릎의 가쪽에 툭 튀어나와 있는 이게 비골두예요. 어, 비골의 머리 부분이다 이거예요. 여기에서 쭉 이렇게 있는 지금 근육이 보이죠? 제가 그리는 쭉 해서 이렇게 지나가요. 그래서 이 발의 옆쪽에 오는 이 근육이 있어요. 여기 보면 복사뼈를, 복사뼈를 옆으로 이렇게 지나가게 되죠. 이 근육이. 어, 이 비골두에서부터 쭉 시작해서 이렇게 복사뼈를 지나가게 돼요. 이 근육이 어, 어떤 역할을 하는 근육이냐면 우리 발목의 가쪽의 안정성을 잡아주는 근육이에요. 어, 그런데 어, 댓글에 질문에 이런 말씀을 하셨죠. 과하게 일을 했을 때 보통 거기가 아프다고 하셨는데, 이게 우리가 일을 하려면 당연히 오래 서 있거나 어떤 일을 하면서 뭐 계속 걷고 뛰고 오래 서 있고 체중을 지지하고 뭔가 물건 나르고 이런 일들을 하겠죠. 그러다 보면 우리의 이 가쪽에 있는 근육들이 과하게 쓰게 돼요. 어, 그럴, 그럴 때 요 근육, 요 근육, 긴 종아리근이라고 하고요. 그리고 peroneus longus라고 합니다. 이 근육이 과사용되면서 여기서 이 근육을 쫙 당기게 되니까 이 복사뼈 주변에 통증이 오게 되고 뭔가, 뭔가 우리우리하고 쩌릿쩌릿하고 아픈 거예요. 그래서 자다가 깰 정도로 통증이 음, 거슬리고 불편한 거죠.
어, 이 근육을 어떻게 하면 어, 풀어주고 예방할 수 있는지 간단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보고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시겠죠? 자, 그러면 이 근육이 몸에 어디 있는지 한번 볼게요. 여기 지금 무릎의 가쪽 옆에 이 부위가, 이 부위가 이제 비골두 헤드예요. 아까 비골두. 그러면 여기에서부터 이 복사뼈, 이 가쪽 복사뼈를 기준으로 뒷부분으로 지나가죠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이렇게 오는 거예요. 쉽게 생각하면 이 비골두에서부터 이렇게 해서 두껍게 시작해서 복사뼈까지 가서는 얇게 끝나요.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, 근데 이쪽에서 통증을 느끼잖아요. 이쪽에서 통증을 느끼지만 실제로 통증이 유발되는 부위는 이 부위예요. 음, 아까 말한 이 좀 두꺼운 부위, 이쪽이 이 근육의 벨리 부분이거든요. 어, 벨리라는 건 이 근육의 가장 핵심이 되고 그리고 중요시되는 부위, 그리고 가장 근육의 섬유가 많은 부위를 벨리라고 합니다. 이 근육이 여기가 이렇게 벨리가 되니까 여기에서 통증이 있지만 여기, 여기에서 통증이 있지만 여기가 주 원인이 된다는 거예요. 어, 아시겠죠? 그거는 어, 통증 유발점 그림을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그걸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여기를 어떻게 풀어주는 게 좋은지 한번 같이 스트레칭을 해보겠습니다. 아시겠죠? 우선 이렇게 뭐 바닥에 앉아서 이러한 자세가 되면 하시고요. 안 되면 뭐 이렇게 하셔도 상관없어요. 자, 우선 이렇게 반대손을 안쪽에서 받쳐주고요. 바깥쪽에 이 아까 제가 말한 헤드 밑에 부분 하나의 어떤 가상의 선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. 여기를 꾹꾹 눌러줍니다. 간단해요. 자, 그런데 이 부위보다 이 부위, 여기가 중요해요. 여기서부터 이제 슬슬 통증이 느껴지고 아프기 시작할 거예요. 그죠? 음. 통증이 있고 아프다고 해서 뭐 옆을, 옆으로 가면 안 돼요. 옆에는 통증이 없어요. 딱 이쪽 통증 유발점 부위를 눌러주는 거예요.
저도 하루 종일 환자분들 치료하면서 하루 종일 다리를 쓰고 오랫동안 서 있고 하다 보니까 지금 저도 이쪽을 누르면 아파요. 그래도 굉장히 시원합니다. 어, 자, 주의할 건 이쪽 이 헤드 주위 그리고 복사뼈 주위는 건들 필요가 없어요. 이쪽은 말단에 힘줄 부위이기 때문에 굳이 건들 필요가 없고 이 통증 유발점 부위만 건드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이렇게 풀어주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흔들어 줄게요. 자, 이런 식으로. 음. 만약에 이 가상의 선을 딱 그었을 때 만약에 거길 만졌는데도 별 느낌이 없다 싶으면 그 주변을 한번 찾아보세요. 어. 제가 올려드린 그림에 그 통증 유발점을 같이 따라서 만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면 그 통증 유발점 그림에 이 빨간 점, 이 빨간 점이 통증이 발생되는 부위고, 어, 여기에서 시작되는 부위예요. 그러니까 여기 시작되는 부위, 느끼는 부위. 그러니까 굳이 여기를 만질 필요 없고 여기만 만지시면 됩니다. 이렇게 싹 해갖고 풀어드립니다. 뭐 자세만 된다면 뭐 이렇게 풀어줘도 두 손으로 그래도 괜찮아요. 자, 만약에 어, 손이 너무 아파서 못하겠다, 그럴 수 있죠. 그런 경우에는 제가 수건을 이용해서 스트레칭 하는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. 아시겠죠? 자, 수건이 있으면 이렇게 준비를 하고요. 뭐 짧은 수건도 상관없습니다. 뭐 집 수건은 보통 길이가 이 정도죠. 자, 수건을 이용해서 뭘 하냐면 이렇게 발끝에다가 발끝에 딱 걸고요. 다리를 어, 가능한 쭉 핍니다. 자, 다리를 딱 걸고 어, 저처럼 꼭 이렇게 구십 도까지 안 가도 돼요. 뭐 한 이 정도 가시는 분들도 있겠죠. 그렇게 하고 어, 왼발이에요. 그러면 오른손을 당깁니다. 그러면 발목이 점점점 이렇게 바깥으로 꺾여요. 그러면서 쭉 당겨주면 이쪽으로 쫙 당기는 증상이 일어납니다. 잘 안 보이면 자, 요렇게 각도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 상태에서 엄지발가락 쪽으로 쭉 당겨줍니다. 그러면서 쭉 당기면 이쪽으로 쫙 늘어나요. 이렇게 엄청 늘어납니다. 어. 자, 이렇게 이십 초 정도 늘려주시면 돼요. 자, 괜찮죠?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직접 거기 그 근육 부위에 통증 유발점을 자극해 주는 것도 좋고요. 수건을 이용해서 쭉 당기면서 스트레칭 해주는 것도 괜찮습니다. 음, 직접적으로 자극을 주든 간접적으로 늘려주든 이 두 가지 방법 다 해주면 더 좋고요. 아시겠죠? 어, 그리고 이 근육이 아까 하는 일이 제가 이 발목의 안정성을 잡아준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또 한 가지, 이 근육을 늘리는 거 말고 이 근육을 강화해주는 방법이 있어요. 그, 가, 그 방법 한번 볼게요. 어떻게 하냐면 간단해요. 이 근육이 발목의 안정성을 잡아주는 거니까, 자, 이렇게 그냥 한 발서기 하는 겁니다. 이렇게 한 발서기 해주면 이 근육이 계속 움직이면서 점점점 강해져요. 그런데 노동할 때 이렇게 흔들리면서 강해지는 거랑은 다른 거예요. 노동할 때는 피, 필요 이상으로 근육이 쓰이기 때문에 근육이 계속 피곤해지기 때문에 근육이 점점점 굳고 약해지는 거고요. 이렇게 시간을 정해놓고 세트화 시키고 하면서 한 발서기 하는 건 이 근육이 강해질 수 있기 때문에 발목이 강해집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이렇게 계속 움직이게 되죠. 발목이 한 손, 한 발로 서면. 이렇게 하면서 근육을 강화시켜 줍니다. 보통, 어, 일 분씩, 어, 일 분씩 세 번, 일 분씩 세 번 쓰면 됩니다. 어, 이렇게 해서 발목을 강화시켜주고 그리고 굳은 근육을 늘려주거나 풀어주면 이 근육의 컨디션이 항상 좋아지기 때문에 자다가 아프거나 뭐 자다가 불편해서 깨는 일은 이제 없겠죠. 그리고 평상시에 강화를 계속 해주시고요. 어, 일하시면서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중간중간 쉴 수 있으면 쉬고, 가능하면 스트레칭을 조금씩 조금씩 해주시면 컨-, 좋은 컨디션으로 계속 지낼 수 있기 때문에 통증이나 불편감이 많이 줄 거예요. 자, 오늘 영상은, 어, 댓글에 답변을 하기 위해서 찍은 영상이니까 제가, 어, 최대한 빨리 바로 올려드릴 겁니다. 자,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, 그리고 제가, 어, 다음에 또 다른 부위로 더 준비 열심히 해서 또 영상, 어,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